지금은 올림픽공원으로 조성돼 시민의 휴식 공간이 되어 있는 몽촌토성은 야산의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만든 한성백제시대의 중요한 성곽 가운데 하나이다. 사적 제297호인 몽촌토성은 일반적으로 토성이라 부르지만 사실 순수한 토성은 아니다. 남한산에서 뻗어내린 최고 높이 44.8m인 타원형의 자연 구릉을 이용하여 구릉이 낮거나 끊긴 부분에만 이른바 판축 기법을 이용해 성벽의 바깥쪽은 경사면을 깎고 다듬어서 급경사를 만들고 그 경사면에 목책을 설치하여 방어에 용이하도록 하였다. 성벽 밖으로는 방어용 물길인 해자를 둘렀으며 성벽 바로 안쪽의 네 지점에는 주위보다 3에서 5m 정도 높게 토단을 마련하여 망루 역할을 하도록 했다. 이렇게 축조된 성곽은 구릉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져 평면 형태가 정연하지 못하지만 단순화시키면 마름모꼴에 가깝다. 규모는 면적이 13만 6천여 평, 성벽 전체 길이가 2285m에 달하는 큰 성으로 남북으로 가장 긴 곳이 730m, 동서로 가장 긴 곳이 540m이며 그 평균은 남북이 약 540m에 동서가 약 400m이다. 또한 성의 동북쪽 밖으로는 270m가량 이어지는 외성이 있다. 몽촌토성은 88 올림픽을 위한 체육시설 건립 예정지로 확정되면서 1983년부터 1989년까지 모두 6차에 걸쳐 발굴이 이루어졌다. 이 과정에서 많은 유물과 유적이 확인되어 몽촌토성 이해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 유물은 토제품, 옥제품, 석제품, 금속제품, 목제품, 골제품 등 다양하다. 유적으로는 반지하의 웅집터 12곳, 주춧돌을 사용한 지상 건물터, 조선시대의 온돌 건물터, 연못터, 곡물이나 기타 음식물을 저장하기 위해 땅을 깊이 파서 만든 저장 구덩이 등이 확인되었다. 이제까지 몽촌토성을 한성 백제시대의 도성인 하남위례성으로 보는 견해가 학계 일각에서 꾸준히 있어왔으나 몽촌토성이 발굴됨으로써 이런 주장은 다소 후퇴했다.
그도 그럴 것이 발굴에 참여한 학자조차 출토 유물이나 내부 시설에 있어 현재까지 거의 전 지역이 발굴 조사된 몽촌토성에서는 최고 지배 세력이 거주했을 것으로 볼 수 있는 보다 적극적인 증거가 나타나지 않았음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몽촌토성에서 출토되고 확인된 유물이나 유적이 초기 백제사를 규명하는데 소중한 자료임에는 틀림없지만 유적만으로 본다면 사실 몽촌토성을 왕성으로 보는 것은 무리인 듯하다. 몽촌토성이 하남위례성이 아니라면 과연 이 성의 실체는 무엇일까? 이 문제에 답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다. 발굴 뒤에도 여전히 이곳을 하남위례성으로 보는 이도 있고 삼국사기에 나오는 사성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으며 475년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한성백제의 도성이 함락될 때에 남성으로 간주하는 학자도 있는 등 고대사에 박제하는 우리로서야 교통정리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려보는 수밖에 별 도리가 없을 듯하고 지금으로서는 아쉽지만 지정학적인 위치에 있어서나 그 규모와 축조 방법, 내부 시설물, 출토 유물 등 여러 가지 면에서 백제 초기 한성시대를 대표하는 중심적인 성곽 정도로 이해해야 할 것 같다. 몽촌토성은 한성백제와 운명을 같이 했던 듯하다. 고구려에 의해 한성백제가 무너진 뒤 이곳에는 오랫동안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았는지 발굴 과정에서 삼국시대 후기나 통일신라, 고려시대의 유물 유구는 보이지 않다가 조선시대의 흔적이 나오고 있다. 아무래도 국경선이 백제와 달랐던 고구려, 신라, 고려에게는 이곳의 전략적 가치가 크지 않았던 모양이다.
길은 능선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져 성을 한 바퀴 돈다. 완만하게 경사진 왼편으로 길을 택하여 내려가면 성벽 바깥으로 굵은 통나무가 일렬로 늘어선 것들이 내려다 보인다. 성벽의 방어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세웠던 목책을 일부 복원한 것이다. 위에서 보면 별것 아닌 듯하지만 아래쪽 산책로에서 보면 충분히 방어의 보탬이 되었으리라 여겨지는 시설물이다. 몽촌토성은 풍납토성과 함께 백제 국가 형성이 3세기 후반경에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도성이다. 특히 출토된 중국 유물은 백제와 중국 남조 국가의 교류 양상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평가된다. 또한 판축 성토에 의한 토성 축성은 백제 한성기를 중심으로 한 백제 토성의 유형과 축성 방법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기준으로 알려져 있다. 몽촌, 꽃말, 그것이 아스라이 사라진 백제의 꿈인지 아니면 우리네 삶의 꿈인지는 알 수 없으나 몽촌토성을 거닐다 보면 20세기 서울의 역사를 상징하는 88올림픽 기념공원과 2000년 보도의 백제 유적의 행복한 만남을 느낄 수 있어 기분이 좋아진다.